안녕하세요, 김봉준이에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재입니다. 네, 저희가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좀, 어, 요즘에 제가 식사하고 있는 거를 또 한번 공개하려고 간단한 먹방 유튜브를 잠시 찍고 신제품이 나왔는데 그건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먹방이 저번에 한번 찍었더니 많은 분들이 너무 좋다고.
네. 아, 네. 따라하신 분들도 많고 지금 오늘도 뭐 따라했다고. 근데 오늘은 제가 조금 준비한 게 있어요. 김봉준 사장님 이렇게 보시면은 계란을, 계란을 조금 삶아서 반숙으로 했고요.
네. 네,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네.
이거는 이제는 썬바를 이렇게 둥숭둥숭 잘라놨고, 이거는 이게 지금 뭐냐면은 바나나거든요.
음.
물론 야채 린스에 담갔어요.
오.
야채 린스 담가서 이렇게 잘랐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이게 비타민 여기 있고 지금 프로틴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캘리물을 준비했어요.
음.
그래서 빠른 속도로 먹는 방법을 지금 먹는 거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그러면 자연 단백질, 그 다음에 우리 썬라이더 식물성 단백질, 그리고 썬바, 그리고 식이섬유, 과일까지 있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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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네, 네. 아, 네, 네, 네. 자, 봉, 네, 봉주사님은 이걸 갖다가 조금 넣어주시겠어요?
네.
네. 네. 네, 똑같이 넣어주세요.
넣을게요.
저는 프로틴을 한 스푼, 저녁 먹는 겁니다.
일곱 개, 아홉 개, 열한 개.
예. 음. 저희가 여기 있는 거 다 먹으면 되는 거죠, 먹방은?
그쵸, 그쵸. 이거, 이거 다요?
네.
네.
그렇죠. 네.
제가 백화점 갔다 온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죠?
네, 제가 너무 저녁이 먹고 싶은데 또 함부로 저 혼자 다 먹으면은 혼날까봐 제가 이렇게 참고 잘 기다렸다가.
혼난다니요? 제가요?
네.
어허, 오늘도 하나 더 넣어드리죠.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오이구.
오. 다시 이어져도 되는 겁니까?
음, 계속 플레이돼 있는데 이제 카메라가 떨어져가지고 놀라셨죠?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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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제가 오늘 젊어졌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젊어진 그 대가가 썬라이더 제품을 이렇게 음식을 관리를 잘해서 그러지 않나 싶거든요.
네.
그래서 제, 저는 자, 계란이랑 자, 저는 막 넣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거, 거, 거기다 계란.
제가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저 카메라 앵글에 좀 안 나온대요?
네, 그래요? 네네.
네네.
이거 좀 나오나요?
네네.
네네.
아니, 제가 안 나온다니까요.
사장님 이쪽으로 좀 당겨주세요.
네네, 제가 안 나온다니까요.
아, 네네. 아, 아.
많은 분들이 저를 보고 싶어 하는데 제가 안 나오니까, 아, 네네네네.
아, 네. 아, 그래요? 아, 아, 네. 제가 얼굴이 좀 많이 이뻐졌죠?
아, 네.
네. 어, 아닌가?
아니, 뭐 방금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따님이 아니냐고.
오늘 아까 저기, 어, 네, 그니까 이쪽으로 김봉준 좀 와주세요.
네네.
네.
근데 그 계란을 거기다 넣으면 또 비주얼이 조금 괜찮나요?
음, 음, 음,
계란이 이게, 야, 음,
음, 음.
너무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바나나가 아니어도 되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음, 죄송한데 제가 좀 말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그래도 이게 방송이다 보니까 그럼 저 혼자 말을 일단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여기 음소거가 되어 있으니까 이게 너무 이, 이렇게 막 엄청 많이 드신대요.
네. 네. 음.
많이 배고프셨나 봐요. 음.
음. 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프로틴은 단백질이 빠르게 바로 흡수가 돼요. 근데 자연식 이 계란은 여섯 시간 동안 우리가 먹은 게 이렇게 분할돼서 평균적으로 들어가거든요. 같이 먹으면 너무 좋아요.
음.
제가 말하는 동안 먹을 걸 다 뺏기고 있으니까 저도 빠르게 먹겠습니다. 음! 바나나는 베지터블 린스 했나요?
네.
어, 역시.
음.
음! 프로틴에다 바나나 넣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음. 음.
음. 코, 코도 드시게 생겼어요. 근데 진짜 이게 너무 맛있어요. 막 상상이 안 되잖아요. 근데 신기하게 봐봐요. 음. 제가 말하는 동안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제가 이번엔 제가 말을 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말 안 하면 아무도 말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방송 불안증이 있어가지고 계란이 너무 맛있는데 다 가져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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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이게 상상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어울릴 수 있는 이유가 진짜 자연 whole food, 썬라이더가 whole food이기 때문에 자연 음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먹어도 따로따로 이렇게 나눠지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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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이렇게 프로틴에다가 바나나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맛이 상상이 안 되잖아요. 너무 맛있네요.
음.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썬바가 사라졌습니다. 어떡합니까 여러분? 바나나도 사라집니다. 진공청소기가 옆에 있어가지고 아니, 방송인지 뭔지 먹으러 왔는지 제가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 아니 아니. 와, 엄마. 여러분, 이게 바로 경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다 드시지도 않고 다, 다 드셨습니다. 다 드셨어.
음.
음이랑 손짓밖에 안 하십니다. 음. 음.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는 샐러드에다가 프로틴을 뿌려 먹어봤거든요. 그리고 드레싱 소스로는 이제 바이타프룻으로 해가지고 먹어봤는데 그것도 정말 맛있는데 겨울에는 뭐니 뭐니 따뜻한 국물. 음!
와, 진짜 맛있네요. 와, 와, 진짜.
네, 이제 말하시네요. 지금, 지금 팔 분이 지났거든요. 처음 말하신 거예요.
음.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떻게 유튜브 여러분들을 배신하고 이렇게 말을 안 하고 드십니까?
와, 썬바랑 진짜 젤리랑 프로틴이랑 계란이랑 그 난 집에 있는 그냥 바나나 야채를 씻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지금 먹었거든요.
음, 음.
<gasps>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그래서 먹방을 다시 한번 찍어봤는데요. 저희들이 신제품 찍어야 되는데 이거는 먹방은 오늘 저녁을 우리가 좀 요즘에 이렇게 먹어도 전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너무 완벽한 저는 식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내 몸은 젊어지는 음식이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좀 아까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진짜 얼굴이 좋아졌다고 그렇게 좋은 일이 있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요즘에 하는 거는 규칙적인 운동을 좀 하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음식을 썬라이더 음식이랑 이렇게 잘 엮어서 지혜롭게 잘 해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걸 보면 야, 탄수화물이 빠졌잖아 하는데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복합탄수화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먹은 이 한 끼 식사가 간식이 아니라 균형 있게 단백질, 비타민 A, B, C, D, K, 식이섬유, 그리고 요즘 막 프리바이오틱스 유명하잖아요. 이눌린, 그리고 하나 프로, 프로, 프락토올리고당, 그건 썬바에 들어있죠. 그러니까 너무나 완벽한 거예요, 지금 드신 거는.
음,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조금 이렇게 드셔줘서 이왕이면은 내 몸에 체지방이 쌓이지 않는 그런 식사로 몸 관리를 조금 해주시기를, 이 맛있는 식사로 잘 이렇게 건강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네, 진짜, 네, 진짜 제가 그리고 백화점 갔다 왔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옷이 얇아지기 시작했어요.
음,
그렇다는 소리 뭐예요? 이제 체지방 관리, 체중 관리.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드시고 만약에 우리 몸을 운동하고 관리한다면 자신 있게 벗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먹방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
좋은 밤, 좋은 밤 되세요. 네.